1에서 3번. 잘 듣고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 1번.
오늘 날씨는 어때요?
건조해요. 2번. 투안 씨 고향은 서울하고 비슷해요?
아니요. 서울보다 인구가 적어서 훨씬 조용해요.
3번.
서울은 교통이 편리해서 버스나 지하철을 타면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1에서 3번. 잘 듣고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 1번.
오늘 날씨는 어때요?
건조해요. 2번. 투안 씨 고향은 서울하고 비슷해요?
아니요. 서울보다 인구가 적어서 훨씬 조용해요.
3번.
서울은 교통이 편리해서 버스나 지하철을 타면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4에서 5번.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4번. 오늘 최고 기온은 몇 도예요? 5번.
모니카 씨 고향은 복잡해요?
4에서 5번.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4번. 오늘 최고 기온은 몇 도예요? 5번.
모니카 씨 고향은 복잡해요?
1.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내일은 기온이 영하로 내려갈 거예요.
2. 대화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모니카 씨 고향은 날씨가 어때요?
1년 내내 덥고 아주 습해요. 비가 자주 내리거든요. 눈은 한국에 와서 처음 봤어요.
그래요? 제 고향은 여름에는 덥고 습하지만 겨울에는 눈이 많이 와요.
여자의 고향 날씨는 어떻습니까? 1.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내일은 기온이 영하로 내려갈 거예요.
2. 대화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모니카 씨 고향은 날씨가 어때요?
1년 내내 덥고 아주 습해요. 비가 자주 내리거든요. 눈은 한국에 와서 처음 봤어요.
그래요? 제 고향은 여름에는 덥고 습하지만 겨울에는 눈이 많이 와요.
여자의 고향 날씨는 어떻습니까?